교사 대 꼬망봇 AI. 궁금해서 바로 실험해봄. 첫 번째 주제, 열기구 꾸미기 놀이.
I'm not that easy to tame.
1분대 역시 경력 교사 짬이 보임.
Lights on my tears turn to ice.
이번에 출시된 꼬망봇 AI 알림장으로도 해볼까?
Every time the feeling
자막 쓸 시간도 없이 13초 만에 완성!
Bet you get it now. Rock that didn't I?
두 번째는 조금 더 어렵게 가보겠음.
누군지
주제는 친구를 꼬집은 날. 어떻게 쓸지 벌써 고민됨.
Yeah, talk it. 눈 감고 하나 둘 셋.
뚝딱 썼지만 아까보다 더 오래 걸렸음. 이렇게 난감한 상황도 꼬망봇이 잘 써줄까?
So come up with me, I take you high.
과연?
That spice up your life.
와우, 너무 잘 썼는데? 꼬망봇 승리!
You know I got that shit
지금 무료로 체험 가능하니까 빨리 꼬망세 가서 써보길 추천함.
Jump.